Red FM 106.7 캐나다 한인방송에서는 이번에 캘거리에 grand opening을 하는 한인 실버타운 아메니다를 방문하여 인터뷰하는 시간을 마련해 보겠습니다. 서부 캐나다 매니저님과 또 캘거리에서 담당을 하시는 분, 또 밴쿠버에서 파견 근무 나오신 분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한 분씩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캘거리 아메니다 한인 담당자 권오훈이라고 합니다. 저는 호텔 서비스 업무 쪽으로 10년 이상 근무를 해왔고, 이번에 아메니다를 통해서 처음 시니어 하우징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한인 어르신들을 도와서 좋은 거주 환경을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밴쿠버 오피스에서 아메니다 캘거리 오픈을 돕기 위해 파견 온 마케팅 담당자 니키라고 합니다. 오훈 매니저님과 함께 캘거리에 사시는 어르신들께 아메니다 실버타운이 캘거리에도 오픈한다는 기쁜 소식 널리 알리기 위해서 저희 정말 힘쓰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메니다 전체 총괄 매니저 담당하고 있는 매니저 로사라고 합니다. 먼저 저희들에게 이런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현재 저는 서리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 저희 캘거리 아메니다가 오프닝을 하기 위해서 전체적으로 집중적으로 도와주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각각 세 분의 인사 말씀 간단히 들어봤습니다. 네, 실버타운 이름이 아메니다인데 저 처음 들으시는 분은 좀 생소한 느낌이 들 것도 같아요. 아메니다의 이름은 어떻게 만들어졌나요?
네, 맞습니다. 좀 생소하실 거예요. 또 아메니다 이름 발음은 또 아멘이라는 발음이 또 속하기 때문에 처음에 저희들은 이제 아메니다는 보살핌, 가족적인 따뜻함이라는 뜻의 스페인어입니다. 저희들 CEO 닥터 피터 and 스테파니 성 커플 두 분이 뜻이 있었고, 그리고 한인 어르신들도 이제 캐나다에 살면서 노후 생활에 대한 필요성을 절감하신 거죠. 그래서 이 이름을 지으시고, 그리고 본인의 부모님을 모시는 마음으로 사업을 시작하셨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밴쿠버의 아메니다 실버타운이 모체라고 들었는데요. 밴쿠버는 어떻게 운영되고 있고 또 현재 한인 노인분들이 몇 분 정도 계신지 궁금하고요. 또 얘기 듣자 하니까 또 타국가 시니어분들도 입점이 가능하다고 들었습니다. 여기 대해서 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현재 밴쿠버에는 총 138분들의 어르신들이 계시고요. 그중에서 한인 어르신들이 78분이 계십니다. 그 외에 Canadian, West Canadian이죠. 그리고 중국 분들, 그리고 일본 분들, 인도 분, 베트남 분들, 이렇게 해서 많은 다양한 이제 어르신들이 계시는데요. 저희들은 24시간 7일 연중 무휴 항시 이제 스태프들이 상주하고 있는 실버타운입니다. 그리고 그 거주자분들의 이제 상당수는 독립적으로 지낼 수 있는 상황이시고요. 그리고 또 도움을 받고 생활을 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생활은 다 같이 하게 되고 하루 세끼, 기본 이제 양식 아침을 식사를 시작해서 두 끼 이제 한식 식사가 제공되고요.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 housekeeping 청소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일과는 이제 하루 일과를 운동으로 시작해서 여러 가지 생활 및 그리고 오락 프로그램을 통해서 생활을 즐기고 계시죠.
네, 로사 매니저님 감사합니다. 자, 일반 시니어홈과 다른 점이나 또 강점이 있다면 어떤 걸 들을 수 있을까요?
예, 일단 다른 점을 말씀드리자면 저희는 한식과 한국어로 한인 어르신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강점으로 말씀드리면 저희 숙련된 직원들이 어르신들에게 맞춤형 형식의 서비스를 제공해서 캐나다에 계시는 분 동안 불편함 없으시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캐나다에서 한인 어르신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은 한식을 접할 수 없다는 부분인데 또 이 점이 해결되다 보니 정말 차별화가 돼서 또 많은 시니어분들께 환영을 받으실 것 같은데요. 먼저 캘거리에 브랜치화해서 입점하게 된 동기가 있을까요?
네, 캘거리 결정하게 된 이유가 이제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요. 첫 번째로는 저희들 CEO 피터 정께서 개인적으로 캘거리를 많이 좋아하셨어요. 그리고 또 캘거리 한인 어르신들을 모시고 싶어하는 기본적인 마음도 계셨고, 그리고 그동안 이제 캘거리 어르신들이 저희 서리 아메니다에도 많은 이렇게 문의를 주셨어요. 그리고 현재 서리에 이제 캘거리에서 거주하시다가 한인 실버타운에 이제 입주하기 위해서 밴쿠버로 오신 분들이 총 현재 9분이 계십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부분 어르신들이 이제 가족분들이 이제 캘거리에 계시고, 그리고 이제 떨어져 있는 상황에서 그래도 가족들이 이제 떨어져 있다고 해서 어떤 많은 불편함보다는 그래도 이제 캘거리의 다른 분들이 또 요청이 있는 부분에 의해서 이제 뜻을 모아서 그러면 이제 여기 있는 분들도 이제 캘거리에서 가족분들하고 지낼 수 있는 기회도 되고 해서 일단 캘거리를 저희들이 이제 다음 branch로, second branch를 정해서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네, 기존 호텔을 인수해서 시니어 홈을 만들어서 무척 새로운데요. 그럼 호텔 내의 모든 설비를 고수하고 이용할 수 있는 시스템인지, 여기 보면 이제 실내 수영장도 있고 운동시설도 있는데 이런 모든 facility를 사용할 수 있는지, 예, 설명해 주십시오.
예, 저희가 인수받은 호텔을 최대한 활용해서 어르신들에게 수영장과 피트니스 센터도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또 정해진 기간 시간 안에 저희 아메니다 헬스 매니저와 동행하여서 안전수칙 따라서 수영장 운동시설을 가능하고 또 어르신들 요구에 맞춰서 그 맞춤형 운동기구도 제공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또 추가로 지금 저희 회사에서 운영하고 있는 그 사설 칼리지에서 나오는 학생들이 어르신들에게 practicum 프로그램을 이수하면서 봉사도 같이 하게 될 예정입니다.
네, 예를 들어서 저희 CEO가 운영하고 있는 학교가 마사지 therapist들이 다니고 있는 학교도 있고, 그리고 거기에 있는 practicum 학생들이 이제 저희 서리의 케이스를 이제 그대로 샘플로 하게 되는데요. 서리의 케이스는 이제 매주 수요일마다 8명의 이제 그러니까 숙련된 practicum 학생들하고 교수님이 함께 나오세요. 그래서 어르신들의 시간별로 해서 거의 45분 마사지를 다 받으시고 일주일에 또 책을 또 즐기는 시간이 되시는 거죠. 그 외에 이제 간호사들이라든지 다른 또 프로그램 통해서 많이 이제 학생들을 통해서도 또 직접적인 좋은 서비스를 받게 되실 거예요.
예, 여러 가지 준비를 다양하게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요새 팬데믹이 거의 2년이 다 돼가는데 변이 바이러스로 아직 누그러지지 않은 추세이기는 합니다. 예, 공동생활을 해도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는 준비를 하고 계시는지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네, 로사님 답변해 주시죠.
네, 맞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어르신들이 작년 초반에는 공동생활을 많이 주저하는 부분들이 계속 있으셨죠. 그런데 실질적으로 외부에서 보는 이제 아메리카 공동생활과 바깥에서 보는 이제 아메리카에 대한 그 공동생활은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오히려 어르신들이 공동체적으로 이제 안에 계시기 때문에 팬데믹 시간에도 내부의 모든 오락 프로그램이 그대로 이제 진행되었고, 또 외부의 다른 곳에서는 예배가 열리지 않았지만 저희들은 이제 목사님을 채용을 해서 예배를 통해서 이제 정신적인 또 건강을 또 유지할 수 있었고, 오히려 안전 부분에서는 모든 직원들이 다 COVID 안전 수칙을 받아서 방 안에 어르신들 화장실까지도 다 저희들이 손 잡는 모든 터치되는 부분에 다 sanitizing하고 소독을 하거든요. 근데 사실은 집에 혼자 계시면 어르신들이 그렇게 정결하게 깨끗하게 어떤 부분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약해지죠. 그리고 또 외부로 또 저희들은 하루에 매일 식사를 이제 제공하기 때문에 바깥에 노출, 코로나 감염에 노출되는 경우가 없게 되기 때문에 오히려 또 아메니다 계시면서 안전한 또 환경에서 직원들의 보호 아래서 계시는 게 오히려 더 확실하게 어르신들을 보호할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네, 정말 얘기만 들어도 든든합니다. 코로나를 방어하기 위해서 꼭 여기에 입주하는 게 오히려 안전하다는 생각이 저는 듭니다. 만일 아픈 분이 생기시면은 전문 의료진이 같이 상주하는지와 또 응급처치는 어떻게 진행하는지도 궁금합니다. 아까 언급을 좀 하셨던 것 같습니다만.
네, 저희들은 일단 일주일에 한 번씩 저희 패밀리 닥터가 방문을 할 예정이고요. 또 매일 아침, 저녁 2회 약사 선생님이 약을 직접 오셔서 공급할 예정입니다. 응급처치 같은 경우는 24시간 직원들이 상주하기 때문에 이런 어떤 콜 시스템이 어르신 모든 방 화장실과 침대 옆에 설치될 예정이고요. 또한 실시간으로 직원들이 바로 응답하고 바로 병원으로 또 모실 수 있게 시스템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르신들이 혼자서 집에 계실 경우에는 아무래도 골든타임을 놓치는 경우가 많이 있으신데요. 아메니다에서 생활하시게 된다면 저희 직원들의 도움을 받으시면서 안전하고 빠르게 응급처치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캘거리 아메니다의 그랜드 오프닝은 언제인지 또 노인분들이 언제부터 입주가 가능한지도 궁금하네요.
예, 저희 grand opening은 공식적으로 10월 1일이었지만 Alberta주 팬데믹 상황에 따라서 임시적으로 한 달 늦춘 11월 1일로 grand opening을 계획을 하고 있고요. 어르신들의 입주는 11월 1일부터 가능합니다.
시니어들께서 입주 기간의 단위는 어떻게 되나요? 예를 들어서 뭐 월별로 계약을 한다든지 아니면 연인지 아니면은 뭐 종신으로 한다든지, 예, 그 점이 궁금하네요.
네, 저희 아메니다 캘거리에 입주하실 수 있는 방법은 크게 월세 그리고 전세 개념 두 가지가 있습니다. 월세는 렌트비를 포함해서 하루 세끼 식사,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 housekeeping과 같은 모든 서비스가 포함되어 있는 가격이고요. 전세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는 영어로는 lump sum lease라고 칭하고 있는데요. 초반에 입주비 전세비를 내시면 전세비 단위에 따라서 월세가 크게 절감되는 것부터 또는 전혀 월세를 내지 않으셔도 되는 다양한 범위의 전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세 같은 경우는 계약하실 때는 5년 단위로 하시는데요. 만약에 부득이한 경우로 나가시게 된 경우에는 3개월 전에 저희에게 notice만 주시면은 전혀 문제없이 다른 곳으로 이주 가능하십니다.
네, 싱글인 분과 또 부부인 경우가 이제 입주 가능하다고 하셨는데요. 입주 가능한 연령과 또 가격 책정은 어떻게 돼 있나요?
지금 현재 저희들 55세 이상이시면 입주가 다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싱글 한 분에 또 부부가 이제 들어오시게 되시면 이제 부부의 동반자 입주비를 내시는 거죠. 그리고 현재는 저희들 오프닝 프로모션이 진행 중이니까 많은 또 기회를 또 받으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저희들 만약에 프로모션 가격으로 이제 동반자가 입주를 하고 그리고 그에 대한 세컨 이제 동반자가 들어오실 경우에는 이제 1000불만 추가로 이제 식비 겸해서 이제 다른 이제 부대 비용들이죠. 이렇게 해서 이제 모든 서비스를 다 받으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굉장히 그 시니어 실버타운 치고는 굉장히 그 저렴한 가격으로 저희가 느껴지는데요. 혹시 정부에서도 어떻게 보조를 받으시는지요?
네네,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지금 저희들은 이제 프라이빗 섹터예요. 그래서 현재 이제 다른 정부의 이제 퍼센테이지를 받는 거는 저희들이 아직 그건 이제 차후에 저희들이 apply하는 과정에 이제 있고, 지금 현재는 이제 어르신들이 들어오실 경우에는 저희들이 그 렌트 보조금을 주정부에서 주는 부분에서 저희들이 그 신청 과정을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예, 정말 이 입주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크나큰 혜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중간 정도 인터뷰를 하다가 느낀 게 저도 빨리 여기 아메니다로 들어왔으면 하는 <laughs> 바람이 <laughs> 네, 모든 여건과 모든 환경이 너무 럭셔리하게 이렇게 잘 제공이 돼 있어서 정말 저도 지금 심사숙고를 해봐야 될 <laughs> 문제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다른 질문 드릴게요. 아, 이거는 뭐 글쎄요. 다른 지역에서 사는 가족들이나 친지가 방문할 때 다른 뭐 지방이나 또 다른 뭐 한국에서 방문하실 수도 있고요. 뭐 그분들이 이 뭐 여기에 계시는 동안에 편의를 같이 제공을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은 있으십니까?
예, 당연히 가능합니다. 저희 어르신들이 아메니다에 거주 중이시고 가족분들이 방문을 하게 되시면 가족분들도 저희 가족이기 때문에 미리 알려주시면 같이 지내시는 동안 그 식사비만 제공을 하시면 되고, 그다음에 개인 방을 원하실 경우에는 저희 패밀리 스페셜 가격으로 그런 guest room에서도 거주가 가능합니다.
네, 벌써 많은 캘거리 노인분들께서 캘거리 오픈 소식을 들으시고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신데요. 자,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실버타운 넘버원은 아메니다다 라면 어떤 걸 들을 수 있을까요?
예, 현재 저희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희 프로모션 가격을 제공을 하고 있고 아메니다 넘버원은 이제 한인 직원이라고 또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친절하고 숙련된 한인 직원들이 어르신들이 지내시는 동안 불편이 없으시도록 언어적으로나 불편함 없는 소통을 할 수 있게 도와드리고 또 두 번째로는 이제 영양을 고루 갖춘 한식 제공입니다. 저희 아메니다 한식 셰프님께서 계절에 맞춰서 특별식 그리고 또 영양식을 그때그때 센스 있게 제공을 해드리고 또 지금 계신 어르신들에게 음식에 대한 그 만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네, 저희도 오프닝이 기대가 되는데요. 되도록 많은 한인 시니어분들이 정신적으로나 또 신체적으로 편히 지낼 수 있는 공간이 되길 기대해 봅니다. 자, 마지막으로 뭐 한 말씀씩 하고 인터뷰 마쳐보겠습니다. 자, 로사 매니저님, 네, 말씀해 주시죠.
네네. 먼저 팬데믹 기간 때 다들 건강히 또 안전하게 지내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저희들이 이제 최선을 다해서 어르신들을 안전하게, 그리고 또 실질적으로 우리 어르신들이 캐나다에 살고 있지만 그러한 불편 없이 한국에서 가족 같은 분위기에서 지낼 수 있도록 저희들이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 저희들한테 많이 연락해 주시고 함께 가족을 이루기를 바래요. 감사합니다.
네, 저도 로사 매니저님이나 오은 매니저님과 같은 생각인데요. 어르신들께 지금까지 받은 사랑과 이런 많은 관심, 이제 써리는 지금 제가 알기로는 빈방이 없을 정도로 어르신들의 큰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캘거리에서도 이렇게 어르신들에게 좋은 서비스 드릴 수 있는 아메니다로 성장하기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밴쿠버 본사 로사 총괄 매니저님께서 전화로 같이 인터뷰를 응해 주셨는데요. 아무래도 전화로 인터뷰를 하다 보니까 음질 상황이 고르지 못했던 점 여러분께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 밴쿠버의 로사 매니저님, 또 밴쿠버에서 파견 나오신 니키님, 또 캘거리의 오훈 매니저님, 이렇게 세 분을 모시고 인터뷰 나눠보았습니다. 자, 오늘 세 분 인터뷰에 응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캐나다 한인방송 게스트 초대석의 세 분의 인터뷰 진행했습니다.